안녕하세요. 이번 비디오에서는 현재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상에서 추가적으로 윈도우나 리눅스 같은 가상머신을 사용할 수 있는 오라클 VM 버추얼박스를 설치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라클 VM 버추얼박스를 간단하게 소개드리자면 위키피디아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현재는 오라클에서 주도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x86 컴퓨터에서 동작하는 오픈소스 형태의 무료로 사용 가능한 하이퍼바이저입니다. 초기에는 이노텍에서 개발되었으며 2008년도에 썬마이크로시스템즈에 인수되었다가 썬마이크로시스템즈가 2010년에 오라클에 다시 인수되면서 현재는 오라클에서 주도적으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PC 환경에서 많이 사용하는 VMware Workstation의 경우에는 유료로 판매되고 있으며 좀 더 깔끔한 UI와 세밀한 설정을 지원하고 있으나 I/O 성능 면에서는 오라클 버추얼박스가 더 나은 것으로 보입니다. VMware Workstation과 오라클 버추얼박스의 성능 비교에 관하여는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하세요. 자, 그럼 오라클 VM 버추얼박스를 다운로드하고 설치하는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오라클 VM 버추얼박스를 다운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라클 VM VirtualBox 이렇게 클릭을 하고 다운로드 버추얼박스 5.2 버전 다운로드 클릭. 자, 여기에서 윈도우 호스트를 선택을 합니다. 또는 맥 사용자인 경우에는 OS X 호스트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저는 윈도우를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폴더에 다운하겠습니다. 예, 대략 109메가가 되네요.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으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화면이 나옵니다. 다음, 다음, 다음. 네트워크 설정을 하는 동안에 PC의 네트워크가 잠시 끊길 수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다음, 다음. 예, 설치가 완료되었네요. 설치 이후에 오라클 VM 버추얼박스를 실행하는 부분을 체크해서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라클 VM 버추얼박스가 설치가 완료되고 현재와 같은 실행 화면이 나왔습니다. 이제 화면에 있는 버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ew 버튼은 새로운 가상 머신을 생성하는 버튼입니다. 세팅 버튼은 가상 머신의 속성을 지정하는 버튼이고요. Discard 버튼은 이전에 가상 머신을 정지했던 상태였다면 그 상태를 버리는, 그러니까 삭제하는 버튼입니다. 즉, Discard 버튼을 클릭하면 가상 머신이 예전의 저장된 상태가 아닌 처음부터 부팅하는 형태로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Start 버튼은 가상 머신을 시작하는 버튼입니다. Machine Tools의 경우에는 가상 머신의 상세 설정 및 스냅샷을 관리하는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Global Tool의 경우에는 오라클 버추얼박스 전체에 해당하는 항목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히 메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메뉴는 파일, Machine, Help 형태가 있으며 파일의 경우에는 오라클 VM 버추얼박스의 환경 설정, 가상 미디어 관리, 네트워크 관리를 할 수 있는 메뉴이고요. Machine의 경우에는 가상 머신을 관리 및 제어하는 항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Help는 오라클 VM 버추얼박스를 사용하면서 필요한 각종 도움말을 확인할 수 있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장 먼저 오라클 VM 버추얼박스가 만들 가상 머신의 기본 폴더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상 머신을 하나 만들게 되면은 대략 뭐 적게는 수 기가바이트에서 많게는 수십 기가 또는 수백 기가의 용량을 사용하기 때문에 충분한 공간이 있는 곳에 파일을 가상 머신의 경로를 지정하는 것이 이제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가상 디렉토리의 경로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EV의 VMwares 이곳으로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버추얼박스는 다양한 언어를 지원을 합니다. 언어는 Language 버튼을 클릭을 하고 한국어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 자, 이제 메뉴가 전체적으로 이제 한글로 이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라클 VM을 사용하면서 여러 가지 궁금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처음에 이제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러한 궁금한 부분들을 해결하고자 여러 이제 인터넷 사이트를 검색을 하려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한글보다는 영어에 표기된 용어로 검색하는 것이 검색 결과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영어 화면으로 이제 전환을 해서 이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영문으로 전환을 합니다. 확인. 자, 이로써 오라클 VM 버추얼박스의 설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비디오에서는 버추얼박스에서 새로운 가상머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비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